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고객님에게 정말 실속 있는 차를 가져왔습니다. 실용적이고 실매물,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 고객님에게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매물, 저희 매장에 막 들어온 차, 그런 차만 골라서 까다로운 검증과 엄격한 심사를 거쳐서 가지고 나온 차입니다. 확실하게 좋은 차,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해 주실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사륜구동, 사륜구동, 사륜구동입니다. All New 쏘렌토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이 점 이의 사륜구동 노블레스 스페셜 칠 인승입니다. 이 차의 특징이 있다면 먼저 이보다 더 많은 옵션 없습니다. All New 쏘렌토에서 이보다 더 많은 옵션 없습니다. 한 사람이 탔던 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에서 차선 이탈, 후측방, around view, 그리고 보조발판, 에이치아이디 램프, 칠 인승, 사륜구동, 모든 것을 통틀었을 때 가장 옵션이 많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되어 있는 All New 쏘렌토를 보시는데요. 정말 좋고 깨끗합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에 등록했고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기로도 짧습니다. 오, 이천십칠 년에 오만 팔천 킬로미터의 주색입니다. 이천이백 씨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아이디 램프, 이제 불은 안 켜졌지만 에이치아이디 램프도 당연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고 안개등도 있죠. 네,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주간 보등도 이렇게 불이 밝습니다. 전면 썬팅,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썬팅도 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신변 보호 기능도 됩니다. 본네트랄지 또 앞에 그릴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앞범퍼도 깔끔하고 전방감지 센서도 작동이 잘 됩니다. 정말 멋있고 깔끔한 칠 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사륜구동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연, 특별 할인 가격, 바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알 수가 있고요. 옆모습 보겠습니다. 지금 보조발판 보이시죠? 보조발판이 있어서 어린이랄지 노약자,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타고 내리기엔 너무너무 좋습니다. 보조발판까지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외형이 멋있고 듬직합니다. 크롬휠도 보시면 깨끗하고 앞뒤 크롬휠 네 개, 타이어 네 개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차가 이렇게 에스유브이의 멋있고 전형적인 중후한 맛과 개성이 넘쳐납니다. 뒷모습 볼 텐데요. 위에 리어 스포일러, 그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 뒷범퍼 깔끔하고 후방 감지센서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흠잡을 데 없습니다. 안정적이고 듬직하고 멋있고 가성비 좋은 차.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기 전에 먼저 앞모습 보실 텐데요.
지금 앞좌석 보시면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어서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열 시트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탈색이나 변색도 없습니다. 특히 이제 운전석 바닥 같은 경우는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약간의 사용감, 잔주름만 있다 뿐이지 다른 이상은 없고요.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알겠지만 천정부터 또 바닥, 시트 구석구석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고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청결한 상태입니다. 앞좌석하고 뒷좌석 공간도 넓어서 충분하게 쉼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고요. 정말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우드 그레인의 가죽 핸들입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도 되고요. 핸들 보시면 알겠지만 핸들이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이 깨끗하고요. 핸들 왼쪽에는 이제 오디오 컨트롤 기능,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핸따, 핸들 열선을 핸따라 그러죠. 열선 시트를 엉따라 그러고요. 핸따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볼 텐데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앞서 얘기했듯이 전손 차, 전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의 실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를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리고요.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넓습니다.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센터페시아 그 중심 그 주변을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도 작동이 잘 되고요. 가죽 시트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심하게 한쪽으로 가죽 시트가 몰리거나 쏠리거나 쭈글쭈글한 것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센터페시아 중심 보시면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기랄지 또 그 밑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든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기어봉 손잡이 보시면 보신 것처럼 이렇게 키도 두 개입니다. 키 두 개나 있고요. 그리고 auto parking, auto hold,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륜구동 여기 있습니다. 사륜구동, 그리고 전방감지기, around view 기능, 여기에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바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또 전방감지기, around view, 그리고 사륜구동, 여기에 다 그런 기능이 다 되어 있다는 것. 물론 이 차는 상시 사륜입니다. 그러나 편의에 따라서 제가 필요에 따라서 이런 사륜구동을 임의로 조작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천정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차박이용으로 딱 좋습니다. 어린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요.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칠 인승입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넓습니다. 그래서 골프, 스키, 등산, 그리고 수영, 낚시 등 레저 활동에도 충분하고요. 차박이용이랄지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에서도 충분합니다. 보신 것처럼 바닥도 깨끗하고 매트도 좀 깔려져 있는데 매트도 이렇게 깨끗하고 옆면을 보더라도 깨끗합니다. 뒤에 의자를 보더라도 긁히거나 불, 불편한 것도 없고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고 트렁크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청결하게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칠 인승입니다.
보신 것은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에 바로 walk-in 시트 기능, 그리고 그 밑에 팔걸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급속 충전 기능, 그리고 뒷문, 운전석 조수석 뒷문에는 바로 커튼, 수동 커튼입니다. 그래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신변 보호 기능도 되고요. 트렁크 기능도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리모컨 한번, 터치 한번으로 가볍게 트렁크를 열고 닫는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운전석 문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에 접이식 미러 기능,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이백이십 에이씨 기능, 브이디씨 기능이 있습니다. 또 밑에 보시면 전동 트렁크 기능도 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전동 트렁크는 트렁크에서 앞에서도 리모컨 세 군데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후방 감지, 후측방 감지기는 바로 사각지대, 백미러에서 잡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잡아주는 후측방 감지기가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아까 센터페시아 밑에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이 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은 이제 around view 기능입니다. 그래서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백미러의 카메라가 있어서 around view 기능이 있어요. 삼백육십 도 사각지대가 없는 around view 기능이 있고요. 전면 유리에는 보신 것처럼 이렇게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하이패스 카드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습니다. 투 채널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우리 고객님과 차를 가장 안심시켜주는 블랙박스가 있고요. 지금 보신 것은 다시금 또 보여드립니다. 바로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엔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부동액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십칠 년이기 때문에 부동액 보시면 부동액 색깔도 좋고 양도 적정하고 깔끔하고요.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흠잡을 데 없습니다. 연비 좋고 잡소리 없고 잔, 꾸장 없고 실속 있고 그리고 마음껏 탈 수 있는 연비도 좋은 차 엔진입니다. 타이어, 타이어 휠 보시면 알겠지만 크롬 휠입니다. 크롬 휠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보시, 사진에는 좀 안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타이어 상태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올겨울 충분히 탈 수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신 것은 성능인데요. 엄연하게 성능을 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전손 침수 영업 이력 없습니다. 자동차 그림에서 보듯이 단순견도 하나도 없고 하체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는 하체 미세 누유, 주행거리, 사고 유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기 때문에 보증이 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입니다. 경기도 수원이고요. 수원역 바로 뒤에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시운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시운전 충분하게 해드리고 또한 이 차가 마음에 드는데 시간도 안 되고 거리상 어렵고 여러 가지 형편상 힘들다. 그럴 때 전화 주시면 바로 비대면 서비스 자신 있습니다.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실매물입니다. 그만큼 좋은 차입니다. 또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바로 현장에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구매하시면 바로 결제하시면 보험가입부터 또 출고, 이전 등록까지 해드리는 원스톱 서비스가 해드리고요. 또한 할부는 카드, 결제 방법은 카드, 현금, 할부 구매도 가능합니다. 할부는 우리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이 있고요. 또한 케이비캐피탈, 은행, 농협캐피탈, 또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매직캐피탈, 그리고 현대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것은 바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마이카드 대출이랄지 다이렉트 할부도 가능합니다. 또한 할부 기간을 원하신다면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가능하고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성능이랄지 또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궁금할 때 어려울 때 전화 주시면 한 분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분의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올뉴 쏘렌토 이 점 이 사륜구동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칠 인승, 이보다 더 많은 옵션 없습니다. 올뉴 쏘렌토에서 가장 많은 옵션, 바로 우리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 이천십칠 년 삼월에 등록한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색의 무사고 차량, 오늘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